한 장, 타라에서의 마지막 평온. 조지아주의 따사로운 햇살 아래 붉은 흙과 푸른 들판이 맞닿는 곳에 타라라는 이름의 농장이 자리하고 있었다. 이곳은 오하라 가문의 자부심이었고 남부 귀족 정신의 상징이었다. 타라에서 자란 스칼렛 오하라는 세상 누구보다도 자신이 특별하다고 믿었다. 그녀는 우아하고 고집스럽고 자기 감정에 솔직한 열정적인 처녀였다. 그녀는 무도회에서 가장 빛나는 별이었고 어느 누구보다도 스스로의 매력에 확신이 있었다. 스칼렛의 마음은 오래전부터 애슐리 윌크스라는 청년에게 머물러 있었다. 애슐리는 점잖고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었고 스칼렛과는 사뭇 다른 성정을 지닌 남자였다. 스칼렛은 그가 자신을 사랑할 것이라 확신했지만 애슐리는 사촌 멜라니와의 혼인을 택했다. 그날 스칼렛은 처음으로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 현실과 마주하게 된다. 모든 것이 흔들리는 그 순간 한 남자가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는 레트 버틀러였다. 날카로운 눈빛과 조롱 섞인 미소, 규범을 비웃는 태도를 가진 사내. 레트는 처음부터 스칼렛을 꿰뚫어 보았다. 전쟁의 기운이 남부를 휘감기 시작했다. 남부 청년들은 명예와 충성을 말하며 북부와의 전쟁에 나섰고 여자들은 그들을 영웅으로 치켜세우며 기도와 손수건을 건넸다. 스칼렛은 전쟁이 곧 끝나고 애슐리가 자신에게 돌아올 것이라 믿으며 전쟁을 현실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나 세상은 곧 그녀에게 잔혹한 얼굴을 드러낸다. 전쟁은 타라의 들판에도 불길을 던졌고 애틀랜타는 불타오르며 무너졌다. 스칼렛은 그 혼란 속에서 자신이 꿈꿨던 삶이 부서져가는 소리를 들었다. 그녀는 생존을 위해 굴욕을 감수하고 불쾌한 도움도 받아들였다. 레트는 그런 그녀를 지켜보며 조용히 끌려가듯 사랑에 빠져갔다. 그러나 그 사랑은 애틋함이 아니라 전장처럼 서로를 밀치고 의심하는 방식으로 드러났다. 스칼렛은 전쟁 중 애틀랜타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며 멜라니가 아이를 낳는 동안 함께 고통을 겪는다. 그 과정에서 그녀는 처음으로 누군가를 위해 자신의 고통을 감내한다. 하지만 그것은 순수한 희생이 아니라 생존의 본능이 만든 강인함이었다. 스칼렛은 애틀랜타가 북군에 함락되기 직전 레트의 도움을 받아 멜라니와 갓난아기와 함께 타라로 돌아오게 된다. 타라에 돌아온 스칼렛은 낙담한다. 타라는 황폐했고 어머니는 죽었으며 아버지는 정신이 무너져 있었다. 그녀는 주먹을 꽉 쥐고 맹세한다.
다시는 굶지 않겠어. 아무리 수단이 더럽더라도 반드시 살아남겠어. 그 말은 단순한 의지가 아니라 그녀의 삶을 이끄는 생존의 선언이었다. 이후에 그녀는 이전과는 다른 사람이 되어간다. 두 장, 타라를 살리기 위한 고집과 선택들. 스칼렛 오하라는 타라에 돌아온 뒤 더 이상 어리고 감상적인 처녀가 아니었다. 그녀는 이제 굶주린 가족들을 책임져야 했고 무엇보다 타라라는 이름을 다시 일으켜야 했다. 예전에는 드레스를 입고 댄스홀에서 시선을 끌던 손이 이제는 땅을 파고 닭을 잡고 북군이 버리고 간 밭에서 고구마를 캐내는 손이 되었다. 아버지는 정신이 흐려져 있었고 여동생들은 아직 어렸으며 멜라니는 아이를 안고 있었다. 스칼렛은 모두의 어른이자 기둥이 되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타라를 지키는 일은 의지만으로 될 수 없었다. 세금은 계속 밀려왔고 북군의 감시와 강탈은 이어졌으며 남부의 몰락은 가속화되었다. 그녀는 외부의 도움을 받으려 했지만 누구도 예전의 타라의 빚을 지지 않았다. 사람들은 무너지는 귀족 가문을 연민보다는 냉소로 바라봤다. 그 무렵 그녀는 자매의 약혼자였던 프랭크 케네디가 성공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는다. 스칼렛은 타라를 살리기 위해 자매의 약혼자와 결혼하는 결단을 내린다. 사랑도 명예도 중요하지 않았다. 그녀에게 중요한 것은 타라였고 살아남는 것이 곧 사랑의 방식이 되었다. 프랭크와 결혼한 뒤 스칼렛은 사업에 적극적으로 뛰어든다. 당시 여성은 경제의 전면에 나서는 일이 드물었지만 그녀는 구차한 시선을 피하지 않았고 심지어 북군이나 흑인 남성들과의 거래조차 거리낌 없이 감행했다. 그녀는 시대의 금기를 깼고 여성이라는 한계를 스스로 부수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의 비난과 멸시를 받았지만 그녀는 더욱 단단해졌다. 이 시기에 스칼렛은 이전보다 훨씬 냉정해졌고 삶을 거래처럼 계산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남편 프랭크를 존중하지 않았고 그저 사업 파트너로 대했다. 하지만 이런 강경한 방식은 결국 참사를 불러왔다. 그녀가 타고 있던 마차가 북군 점령지에서 습격을 당했을 때 프랭크는 그녀를 지키기 위해 나섰고 그 일로 죽음을 맞이한다. 그 후 다시 등장한 인물이 있었다. 레트 버틀러였다.
그는 여전히 스칼렛을 관찰했고 그 누구보다도 그녀를 이해하는 사람이었다. 스칼렛은 그를 냉소적이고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 여기면서도 어딘가에서 그의 강함에 이끌리고 있었다. 그는 스칼렛에게 결혼을 제안했고 그녀는 계산 끝에 그의 손을 잡는다. 하지만 그 결혼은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는 두 영혼의 거래에 가까웠다. 레트는 그녀에게 진심을 내보였지만 스칼렛은 여전히 애슐리에 대한 감정을 접지 못하고 있었고 레트는 그것을 간파하고 있었다. 그들은 눈부신 저택에서 호화롭게 살았고 딸까지 얻었지만 서로의 마음은 자주 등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딸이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만다. 그 작은 생명은 레트가 마음을 여는 유일한 창문이었고 스칼렛의 숨겨진 부드러움을 일깨우던 존재였다. 그러나 아이의 죽음은 부부 사이에 남아있던 마지막 실마리마저 끊어버렸다. 스칼렛은 혼란에 빠졌다. 레트는 고요히 등을 돌렸고 스칼렛은 뒤늦게 깨달았다. 자신이 언제나 찾았던 애슐리는 단지 현실을 회피하기 위한 환상이었으며 진짜 자신을 지지하고 바라봐준 사람은 언제나 레트였다는 것을. 그러나 그 깨달음은 너무 늦은 때에 찾아왔다. 그녀가 그에게 말한다. 레트, 제발 떠나지 마세요. 이젠 알겠어요. 이제야 진짜로 사랑하게 됐어요. 레트는 침묵한 채 문을 연다. 그리고 아주 조용한 목소리로 남긴다. 솔직히 말해서 난 이제 아무런 감정도 없어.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는 단지 스칼렛 오하라라는 한 여인의 사랑 이야기를 그린 작품이 아니다. 이 영화는 하나의 시대가 몰락하는 순간 인간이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포기하는가를 묻는 거대한 문학적이고 역사적인 비가이다. 배경은 미국 남북전쟁. 그러나 이 전쟁은 단순한 남과 북의 대립이 아니라 구체제와 신세계가 충돌하는 문명사의 현장이었다. 미국 남부는 오랜 시간 동안 농업 중심의 귀족 문화를 유지하고 있었다. 대농장과 흑인 노예를 기반으로 한 이 구조는 겉으로는 우아하고 품격 있는 삶을 보여줬지만 그 이면에는 인종적 억압과 경제적 불평등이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었다. 타라와 같은 농장은 남부의 자존심이었고 스칼렛의 가족은 그러한 문화의 핵심에 있었다. 그러나 전쟁은 이 오랜 체제를 완전히 무너뜨렸다. 볼 수 있었던 건 불타는 애틀랜타, 파괴된 들판, 폐허가 된 저택들, 그리고 자유를 얻었지만 삶의 터전을 잃은 흑인들, 무너진 명예를 부여잡은 백인 지주들의 절망뿐이었다.
이 작품은 그들을 단순히 피해자로 그리지 않는다. 오히려 모든 인물이 각자 다른 방식으로 자신이 속한 세계의 붕괴에 반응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스칼렛 오하라는 그 중심에 있다. 그녀는 상류층 여성으로 자라났지만 현실 앞에서 가장 먼저 행동으로 반응하는 인물이었다. 그녀는 삶의 균열을 감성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본능적인 생존력으로 대응했다. 그녀는 타라가 무너질 때 손으로 땅을 움켜쥐며 맹세했고 그 맹세는 곧 남부 귀족의 이상이 아니라 스스로를 위한 실존의 결단이 되었다. 이와 대조적으로 애슐리 윌크스는 몰락하는 낭만주의